결국 마지막을 앞두고 넥타이핀 전개가 시작되었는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핀을 목격해버린 진태의 상황이 이어졌으니 이제 그 핀을 되찾으려 노력할 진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때문에 그것을 언제 어떻게 가지고 올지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진태가 될 것 같아 보이는데요. 아마도 곧 적절한 상황에서 적절한 타이밍을 찾아낼 것 같고 그렇게 몰래 핀을 빼내어드는 진태의 모습이 등장하겠죠. 하지만 그 모습을 누군가에게 목격당해 아주 재미난 상황이 이어질 것 같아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리뷰로 보답하겠습니다. 일단 그런 진태의 모습을 발견하고 이후 흥미로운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우리가 가장 흥미로운 전개를 만들어낼 것 같아 보이며 다음으로는 우리를 적극적으로 도왔던 수지, 그리고 현성 정도가 있겠죠. 먼저 우리가 목격하게 된 상황을 생각해보면 구급차 장난감이나 사진과 같이 가족들과 연관된 물건이 아닌 넥타이핀을 가져가려는 진태의 모습에 굉장히 의아해할 우리가 될 것 같은데요. 만약 그 핀을 어떤 상황을 통해 정순정이 가지고 있었는지를 알고 있는 우리의 상황이라면 진태의 행동을 보자마자 뭔가 떠올리게 될 우리가 될 것 같고 곧바로 정순정과 마지막에 함께 있던 사람이 진태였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아주 대난리가 나겠죠. 이제 막 친아들을 찾고 친부모를 찾아 모두가 행복한 순간을 맞이했는데 그 순간이 한순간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데 반대로 또 이런 상황에서 정순정을 유괴범이라 생각하고 있는 우리의 상황도 있기 때문에 너무 복잡한 감정에 휩싸일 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명 정순정도 잘못한 부분이 있고 그런 정순정을 버리고 떠난 진태에게도 잘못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두 상황의 무게를 저울질하며 뭐가 더 나쁜 행동이었다 생각하는 우리의 상황이 이어지기보다는 일단 정순정은 사망해버리고 없으니 그때 왜 그런 선택을 하게 되었는지 진태에게 묻게 될 우리가 되지 않을까 싶죠. 아들을 유괴한 유괴범이어서 그랬던 거냐, 그게 아니라면 어떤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이냐 물을 것 같은데 그런 우리의 말을 듣고 우리 역시 정순정이 자신을 유괴했다 생각하는구나 생각하게 될 진태가 될 것 같습니다. 때문에 얼른 우리에게서 얻은 힌트를 사용할 진태가 될 것 같은데요. 너의 말이 맞다. 내 입장에서는 너를 몰래 데려간 파렴치한 인간으로 볼 수밖에 없었고 그런 사람이 눈앞에 쓰러져 있는데 의사로서 당연히 도움을 줬어야 했지만 너를 생각하면 또 우리 가족들을 생각하니 그럴 수가 없었다. 절대적으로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은 인정하지만 그때로 돌아간다 해서 다른 선택을 할 것 같진 않다. 등등의 이야기들을 쏟아낼 진태가 되겠죠.
아들을 잃은 아버지의 입장도 이해가 갈 우리일 거기 때문에 이 복잡한 상황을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굉장히 고민하게 될 우리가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 역시 의사라는 직업에 있고 도덕적으로도 진태의 만행은 이해할 수준이 못 되기 때문에 그를 용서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으로는 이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 행동에 대한 책임을 졌으면 좋겠다 말하는 우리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더욱 그를 용서하지 못할 정도로 분노한 우리가 되었다면 직접 경찰에 진태를 신고하는 우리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다시 돌아와 앞의 상황과는 달리 누군가의 넥타이 핀을 왜 손에 쥐고 있었던 건지 이유에 대해 모르고 있었을 우리가 된다면 상황은 조금 달라지겠죠. 앞의 상황과 결과는 같겠지만 핀의 주인을 찾게 되는 과정이 추가로 연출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왜 핀을 가져가려 한 진태였는지 어리둥절해할 우리가 될 테고, 아는 사람의 것과 비슷해서 잠깐 확인해봤다 등의 거짓 상황을 꾸며댈 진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진태의 말이 실수가 되어 우리에게 부탁을 받아 핀의 주인을 찾아줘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진태의 상황으로 이어지겠죠. 굉장히 난감한 순간을 맞이하게 될 진태가 될 것 같은데, 사실 우리가 거기에 묻어있는 지문이나 유전자를 가져가서 그 물건의 주인공을 찾으려 하진 않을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우리를 속여 넘어갈 수 있는 진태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태가 지목한 넥타이핀의 주인공을 찾아다니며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눈치챌 우리가 될 테고, 결정적으로 진태가 지목한 사람들이 그 넥타이핀에 대해 전혀 모르는 사람들일 거기 때문에 역으로 진태를 의심하게 되는 우리의 상황이 이어질 것 같고, 그렇게 그 핀의 주인이 사실 진태였다는 사실 때문에 모든 상황에 거짓을 섞어댔다는 사실까지 다 알게 될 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후 상황이라면 앞서 예상해본 상황과 같은 상황이 이어지겠죠. 아주 상상만 해도 복잡하고 답답한 순간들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우리가 모든 사실을 알게 되는 순간이 생겨야 진태가 지옥으로 가는 통쾌한 순간들을 시청할 수 있기 때문에 그저 빨리 진행이나 되었으면 좋겠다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니라 핀을 훔쳐가려는 진태를 수지나 현성이 목격하게 되었다면 또 다른 상황이 펼쳐지겠죠. 일단 수지가 발견한 상황을 생각해보면 우리와 비슷한 상황으로 전개가 이어질 것 같은데요. 다만 예고에서도 볼 수 있었듯 앞으로 나영과의 마지막 싸움을 시작할 수지가 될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진태의 상황을 통해 나영의 만행 계획까지 알게 되는 수지의 상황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사실 우리가 알게 되는 상황보다 더욱 빠른 전개로 극을 이끌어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어쨌든 해당 드라마의 주인공이 수지와 나영이다 보니 두 사람의 마지막 전개로 인해 다른 상황들이 풀려버리는 그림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 우리도 수지도 아닌 현성이 발견했다면 아마도 그 상황이 진태의 마지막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 지경까지 상황을 만들어 놓은 것에 또 다른 숨겨진 이유가 있었구나 깨닫게 되는 현성이 된다면 절대 자신의 아버지를 용서하지 않을 현성이 되겠죠. 오히려 치가 떨릴 정도로 진태에게 실망을 할 현성이 될 것 같고 더 이상은 진태를 가족으로서 보는 게 두렵기까지 할 것 같은데요. 때문에 모든 사실을 우리와 수지, 그리고 마리에게까지 알려 진태를 걷어내려 할 현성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들이 펼쳐진다면 나영이 어떤 만행을 펼칠까 궁금해지기도 하는데요. 이제까지는 한 배를 타고 있었던 진태와 나영이라 진태가 무너진다면 나영도 힘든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했는데 진태가 나영과의 약속을 깨버리면서 두 사람 사이의 분위기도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매번 예상해오던 것처럼 무너져가는 진태를 또 이용하는 나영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신이 재검사를 요청해 우리가 현우인 것을 알아낸 지금의 상황까지 모두가 다 거짓이다. 철저하게 자신의 과거를 숨기기 위해 만들어낸 진태의 연극일 뿐이다. 엄청난 충격 발언을 하게 될 나영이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 무엇보다 가장 기다려지는 전개가 진태와 나영의 막장 싸움 전개기도 하기 때문에 과연 넥타이 핀이 쏘아올린 작은 공이 어떤 엄청난 사건들을 만들어내게 될지 굉장히 기다려지네요. 그리고 또 하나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면 과연 우리가 마당집을 떠나 마리의 집으로 들어가게 될까 하는 부분인데요. 이어진 다음 예고 글을 통해 그 부분에 대해 고민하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기도 했습니다. 마당집을 떠나기 싫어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될 것 같은데요. 이미 선영에게서 파양되어 나온 우리기 때문에 이제는 수지와의 결혼에도 문제가 없는 상황이라 굳이 현우가 되어 남이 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기도 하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리의 아들이 되길 선택해야 하는 것보다는 정말 자신의 마음으로 선택을 하게 될 것 같아 보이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수지와 결혼을 하게 되고 마당집과 마리 집을 오가며 생활할 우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당장 어떤 선택을 하게 될 우리가 될지 재밌는 선택이 될 것 같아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